2025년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꼭 가져야 될 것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대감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내 가정에, 우리 자녀들의 앞길 가운데, 우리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마음속에 당연히 기대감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질문을 드려야 돼요. 하나님, 그러면 어떤 새 일을 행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새 일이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잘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정말 영적으로 아름다운 그런 설레임과 기대감을 가지고 한 해를 그렇게 시작하셔야 돼요. 오늘 새해 두 번째 주일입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새 일을 행하실까, 거기에 대한 방법들은 지난주에 살펴봤고요. 오늘은 그 일에 대한 결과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방법은요, 무궁무진합니다. 우리에게는 길이 보이지 않아요. 우리에게는 딱 막힌 것 같지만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요. 새로운 길로 안내해 주셔요. 길이 막히면 새로운 길을 아예 만들어 버리셔요. 여러분, 혹시 바둑을 두실 줄 아십니까? 바둑은요, 보통 급수와 단수로 실력차를 구분을 짓습니다. 흔히 초보자나 중급자의 경우는 30급부터 해서 거꾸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1급까지 올라가요. 그런데 고수의 경우, 프로 선수의 경우는 1단서부터 마지막 9단까지 그렇게 올라갑니다. 급수는요, 초보들은요 30급부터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고, 그리고 고수들, 프로 기사의 경우는 1단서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8단, 9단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가장 아래에 있는 초급 30급과 가장 위에 있는 프로 9단은 여러분 얼마나 큰 격차가 있을까요? 같은 바둑판 안에서 보는 눈과 그 시야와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길의 차이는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보통 하수는요, 길이 보이지를 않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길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고수에게는요, 길이 보이죠. 길이 좀 여의치 않다 그러면 상대방을 유인을 해서라도 새로운 길들을 만들어냅니다. 요즘 그 당구가 생활 스포츠로 아주 인기입니다.
당구를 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이렇게 치다 보면 어려운 위치에 있는 공을 다양하게 그 각을 이용해서 회전을 이용해서 쿠션을 넣고 그렇게 해서 맞추는 것을 보면, 고수들이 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신기합니다. 하수들은요, 길이 보이질 않아요. 아니, 뻔한 위치에 길이 보인다고 해도 그것을 맞춰낼 수 있는 능력조차도 없습니다. 그런데 고수의 경우, 세계 최고의 그런 선수들은 정말 신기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쿠션들을 이용해서 역회전을 이용해서 원하는 장소로 공을 보내고 결국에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자, 무엇을 말하는가? 여러분, 좁은 바둑판이나 당구대 안에 그 공간 안에서는, 요즘 젊은 친구들은 그 유니버스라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런 나름대로의 그 공간 안에서 최고의 고수들에게는요, 불가능한 것이 없어요. 모든 길을 만들어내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묘기당구를 치는 분들은요, 심지어 공을 점프시켜서 맞추기까지 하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속에서 모든 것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좁은 바둑판이나 당구대 안에서 고수들이 모든 길들을 만들어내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하나님이 만드신 공간, 하나님이 운영하시는 모든 시간 속에서 모든 것을 만들어내시고 이룩해내시는 능력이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모든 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그렇다면 하나님이 만드시는 그 방법을 통한 결과입니다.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을 만들어내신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에 대한 결과는 언제나 선한 결과다라는 거예요. 19절 후반부터 20절까지 다시 한 번만 읽겠습니다. 시작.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서 내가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할 거야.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고 결정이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요, 언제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있어요. 길을 만드시고 강을 내셔서 사람들을 마시게 하신다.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들짐승들, 승냥이와 타조가 나를 존경한다. 이 카바드라는 단어는 보통 하나님이나 사람의 인격에 사용이 될 때 그분에게 영광을 돌린다, 그 대상을 존귀 여긴다라는 의미예요. 이건 하나의 은유적인 표현이죠. 들짐승들조차도 새롭게 만들어낸 그 강물을 통해서 물을 마시고 혜택을 보고 고마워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항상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한 결과는 언제나 선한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경우는 어떨까요? 사람의 경우로 한번 비교해 보죠. 사람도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새로운 일들을 계획을 합니다. 새로운 일을 위해서 세 가지 생각과 의지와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이 뭔가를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 자체는 선한 생각, 선한 의도일 수 있어요. 의지는 어떨까요? 그 사람의 의지가 굉장히 강력할 수 있어요. 굉장히 집요할 수 있어요. 반드시 하겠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문제는 능력입니다. 그것을 만들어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능력이 부족해요. 자신의 능력은 문제가 없는데 갑작스러운 외부적인 환경이나 변수가 생겨서 이를 그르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새로운 일들은 좋은 결과로 연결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특별히 아무리 좋은 의도와 마음을 가지고 동기를 가지고 시작을 했다고 해도 그것이 어떻게 사용이 되느냐, 어떻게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변질이 되느냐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노벨상의 창시자 알프레드 노벨이 1867년 다이너마이트를 발명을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노벨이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했을 때는요, 건설 현장, 터널 공사, 그리고 광산 개발을 위한 도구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사람들이 이 다이너마이트를 이용해서 전쟁의 도구로 사용을 합니다. 전쟁의 무기로 장착을 합니다. 다이너마이트는 인류 발전에 큰 도움을 주었지만 전쟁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그런 파괴적인 도구가 되고 말아요. 그로 인해서 노벨은 많은 고민과 반성을 했고 1895년 자신의 전 재산을 기금으로 유언장을 통해서 노벨재단, 노벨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자, 노벨상 이야기. 작년에 노벨 문학상 우리나라에서 탔죠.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제프리 힌턴이라는 토론토 대학의 명예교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인공지능의 최고 권위자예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작년에 BBC 라디오 방송에서 말을 합니다. 앞으로 30년 안에 인류가 멸망할 가능성이 있다. AI로 인해서 인류가 멸망할 가능성, 확률이 20%까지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굉장히 심각한 얘기죠. 세계 최고의 권위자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AI가 나쁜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 거기에 따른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데 현재로서는 그런 시스템들이 거기에 맞춰서 마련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분은 본래 구글에서 부사장까지 지냈던 사람인데 작년에 구글에 사표를 집어던지고 AI 위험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경고를 쏟아내고 있어요. 이게 발전하는 속도가 너무 빠른데 그것을 어떤 나름대로의 제동 장치나 어떤 규제 사항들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인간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뭔가를 시도하는 것, 처음엔 선한 의도에서 시작이 돼요. 편리한 세상을 위해서 연구해서 시작이 돼요. 처음 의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인류 평화를 위해서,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기업의 번영을 위해서 저마다 좋은 취지에서 시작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좀 더 편의가 있고 좋은 그런 환경들을 위해서 도시개발을 하고 녹지를 보존하고 친환경 테마파크를 조성을 합니다. 좋은 시도예요. 좋은 취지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한 이득을 챙기는 사람들의 욕심이 그 안에 들어갑니다. 권한을 유지하고 자리를 차지하고 소위 말해서 이권 개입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어느 개인이나 어느 회사에게 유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로비나 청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공사비가 처음 설계한 것과는 다르게 나옵니다. 결과물들도 다르게 나옵니다. 소위 말해 날림 공사가 되고 사고가 나고 안전장치가 허술하게 만들어지고 환경 호르몬이 발생을 하고 기타 등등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분명히 좋은 의도와 선한 계획에 의해서 시작을 했어요. 결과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과정 속에 숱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 사람이 문제구나. 좋은 제도와 시스템을 구축하면 되지. 하지만 여러분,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결국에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진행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이 처음에는 좋은 의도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희석이 되거나 오염이 되거나 부패되곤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 주중에 우리 WEC 웩 선교단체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작년 4월 달에 우리 상당교회와 MOU 업무 체결 협약을 맺었죠. 아주 유명한 그리고 전통 있는 국제 선교단체입니다. 몇 차례 말씀을 드렸죠. 이 웩이라는 선교단체는 1913년에 창설되었어요. 1913년입니다. 지금까지 112년이에요. 그런데 112년 동안 한결같은 모습으로 그 조직이 운영이 되면서 지금도 전 세계 1800명 이상의 선교사님들을 계속해서 파송을 하고 있어요.
대화를 하면서 제가 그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아니, 어떻게 WEC이라는 선교단체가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그런 순수성과 그 사명의식을 잃어버리지 않고 지속해서 올 수 있는 이유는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1913년부터 시작이 되어서 20세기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1차, 2차 세계대전과 정말 전 세계 곳곳에 격랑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21세기를 넘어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그런 변화와 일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선교단체가 지속적으로 계속 올 수 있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그 많은 선교사님들을 그 WEC이라는 선교단체가 큰 펀드를 마련해서 그분들에게 월급을 주고 지원하면 알아서 생활비를 다 주는 그런 조직이 아니에요. 노벨 재단이나 아니면 다른 무슨 카네기 재단이나 이런 단체가 아니라고요. 각자 선교사님들이 지원을 하고 본인들이 선교사 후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마련을 해서 그럼에도 한 2,000명 가까운 선교사님들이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대화를 하면서 내린 답은 그 단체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선한 결과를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그 선한 뜻 안에서 시작이 되었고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동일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태까지 변질되지 않고 지속시켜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예로 두 가지를 제가 드려볼게요. 지난 2010년도에는요, WEC의 국제본부가 영국에 있었는데 그 영국에 있는 국제본부를 싱가포르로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선교지로 들어가겠다고 해서 태국 치앙마이로 옮겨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100년 동안 그 국제단체가 자리하고 있었던 그 본부를 이웃 동네로 가는 것도 아니고 다른 유럽의 어느 나라로 옮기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다른 아시아권으로 그렇게 이사를 갈 수가 있을까요? 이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는요, 지난 2022년에 박경남 선교사님을 국제총재로 임명을 해요. 우리 주일 예배 오셔서 말씀도 전하시지 않았습니까? 영국에서 시작이 되었고 서양 선교사들이 지금까지 주류 역할을 했어요. 110년 동안 한 열 몇 명밖에 안 되는 그 국제 총재입니다. 유수한 대단한 선교의 대가들이 있는 그런 단체인데 전 세계적인 선교의 흐름이나 방향성들을 고려해서 동양인 아시아권의 선교사를 국제 총재로 임명을 합니다. 이것도 대단히 획기적인 일이죠.
이 두 가지만 봐도 그 단체 안에 있는 역사와 전통 안에서 내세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인간적인 생각이나 구조적인 욕심들 완전히 내려놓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관점과 그 마음을 가지고 운영을 하기에 110년의 역사 속에서도 변질되지 않고 지금까지 오면서 하나님의 귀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의 생각과 의도가 처음에는 아무리 좋았어도 시간이 지나면 퇴색합니다. 조직이나 기구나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언제나 선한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언제나 선한 결과예요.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소망을 전하고 회복과 부흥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일들. 여러분, 성경 안에서 하나님 행하시는 새로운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 중에 큰 일들, 노아의 방주를 하나님이 기획을 하시죠. 무서운 무서운 심판이었지만 결국에는 생명을 지키기 위함이었어요. 출애굽 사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에게는 무서운 재앙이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자유와 생명을 위함이었어요. 가나안 정복 전쟁도 그 우상 숭배를 하는 그 민족을 향한 심판이지만 새로운 민족 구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택이었어요. 그 외에도 성경 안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새로운 일들과 계획과 의도와 그 모든 그런 하나님의 프로젝트는 결국에는 선한 모습, 선한 결과로 그렇게 나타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질문. 성경 안에 수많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로운 일들, 큰 프로젝트 가운데 가장 최고, 가장 고귀한 일이 있다면 무엇이겠어요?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맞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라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어요. 어떤 계획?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선하고 가장 아름다운 그런 계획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얼마나 역설적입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가장 잔인하고 억울한 방법으로 죽어야만 했어요. 십자가에 담긴 하나님의 가장 선한 뜻이 있지만 가장 잔인한 고통과 아픔이 담겨져 있었다고요. 가장 선한 결과를 만들어냈지만 가장 무심하고 무력했던 하나님의 침묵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무력함이나 인간을 향한 저주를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그리고 최고의 사랑의 표시입니다.
다만 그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이 힘이 없으셔서 무능하셔서 말을 못하신 게 아니에요. 더 이상 막을 수가 없어서 죽게 하신 게 아니라고요. 아들 메시아를 통해서 세상을 뒤집고 로마 정부를 뒤엎고 구원하시려다가 그만 계획이 틀어지고 작전이 들통나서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대안이 없으셔서 침묵하신 게 아니라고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 처절한 아들의 외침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셨고 아들을 죽게 하시죠. 얼마나 비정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악한 유대인들 빌라도를 통한 예수님의 죽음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허용 속에서 이루어진 어쩌면 끔찍한 살해의 참혹한 현장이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새 일을 완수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새 일은 언제나 놀라운 선한 결과로 이어지게 돼요. 하나님은 독생자를 죽게 하는 최악의 상황을 통해서도 온 인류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계획을 이루고 마십니다. 아들 예수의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통해서 결국에는 가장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십니다. 그 새 일에 대한 결과는 언제나 선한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완벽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새로운 일을 행할 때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된다면 그 일은, 여러분들이 행하실 그 일이 어떤 정도인지 어느 규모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일은 반드시 선한 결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의 생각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의지를 여러분 지나치게 과신하지 마세요. 그리고 능력은 보잘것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의지와 능력에는 한계가 없어서 결국에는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일으키고 선한 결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로마서 8장 28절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도 올 한 해가 너무나도 중요한 한 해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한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가요? 맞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여러분 개인에게, 가정에게 올해 2025년도는 굉장히 중요한 한 해예요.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중요한지 이유를 말씀하실 수 있어요? 올 한 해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말할 수 있냐고요?
지난 수요일 교직원들 신년 모임에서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올 한 해가 왜 중요합니까? 어느 전도사님이 말했어요. 올해 너무나도 중요한 한 해입니다. 올 봄에 결혼을 합니다. 다른 전도사님 말했습니다. 올 한 해 너무 중요합니다. 6월 달에 아빠가 됩니다. 중요한 한 해죠. 자, 여러분, 올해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를 우리는 이유를 알고 있어야 돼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에 따른 동기부여가 생기고 열심히 한 해를 살아갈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의 길을 만들어 주시겠다. 너의 팍팍하고 정말 소망 없는 그 인생의 강을 내시겠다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을 여러분 아멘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래요. 똑같은 말씀이지만, 똑같이 선포된 말씀이지만 그런가 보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거나 되면 좋고 안 돼도 뭐 괜찮다 이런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약속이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구나, 말씀이구나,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여러분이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약속은 우리의 삶 속의 현실로 하나의 사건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통해서 선한 결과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 나를 통해서 행하실 그 일들 언제나 선한 결과예요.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회복을 시키고 부흥을 시키는 놀라운 그런 일들입니다. 우리 상당교회가 새로운 50년을 준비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 세대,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이 기쁨과 소망으로 청춘을 바쳤고 일평생 열심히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 손주들에게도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다가올 50년을 준비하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땅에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지금 비록 정말 답답하고 혼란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이 새로운 일들을 통해서 선한 결과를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모든 악행과 숨겨놨던 거짓과 불의와 모든 잘못된 것들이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우상과 무속과 악한 생각도 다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질서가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이 기회를 통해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심으로 백성을 사랑하는 참된 지도자들이 누구인지를 하나님 밝혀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일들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동참하고 동행할 때 올 한 해 하나님의 선한 결과들을 풍성하게 경험하시는 귀하고 복된 2025년 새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특별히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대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일들 기대하며 순종하며 나갈 때 언제나 선한 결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길이 막혀서 답답해하고 낭망하고 좌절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사막에도 길을 내시고 광야에 강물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특별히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약속의 말씀이 나의 삶 속의 사건으로 열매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나라 민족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상당교회 새로운 비전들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선한 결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